안녕하세요. 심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시 서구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석남역 도보 약 5분 거리의 역세권이고요. 초등학교는 바로 뒤에 있고 중학교, 고등학교도 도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추가로 원적산 등산로도 도보 5분 이내에 거리에 있어서 숲세권 또한 누릴 수 있는 도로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. 1996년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건축된 건물로 건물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건물주분이 직접 거주하면서 애정을 갖고 관리한 건물로 90년대식 건물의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. 현재 옥상에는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가지고 전기세 부담도 줄어든 상태예요. 추가로 옥상에 데크와 화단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뻥 뚫린 옥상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도 좋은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 54평, 건축 면적 29평, 지상 1층부터 3층까지 총 3개 층 건물로 탑층인 3층이 주인 세대고요. 1층 2개 호실과 2층 1개 호실, 근생은 총 3개 호실 있고요. 3층은 거실과 주방, 그리고 방 2개에 별도로 창고까지 있는 주택 1개 호실입니다. 현재 건물주분은 실거주를 하고 계시지만 필요하다면 임대를 맞출 수도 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건물 전체를 사옥으로 쓰면 어떨까 싶긴 하네요. 매매가 6억 9천만 원, 총 보증금 2,500만 원, 월 임대수익 150만 원 나오고요. 3층은 주인분 실거주 중이세요. 2025년 2월, 현재는 수익률이 주인 세대 제외하고 약 3%가 조금 안 나옵니다. 본 건물은 투자 목적으로 큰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탄탄한 건물을 사옥으로 이용 또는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받으면서 실거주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문의사항은 우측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다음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 눌러두시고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까지 감사합니다.